자, 이번에는 이런 사기입니다. 이거 사기. 어느 날 시골집에요. 농협 직원이라는 사람이 찾아옵니다. 그 집에는 80대 노인이 살고 계셨어요. 어르신 계세요? 무슨 일이요? 했더니 이번에 명절을 맞아서 저희들이요, 농협에서 농협 관련 없습니다. 미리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시골에서는 다 농협하면 믿잖아요. 농협에서 쌀 드리려고요 그러는 겁니다. 쌀을 왜 줘? 그랬더니 조건이 있는데 통장에 돈이 한 1억 정도만 있으면 저희가 감사의 의미로 쌀을 드리는 거예요 했습니다. 그런데 어떤 일이 있었던 겁니까?
그걸 순수하게 믿은 마음을 이용한 사기였던 거죠. 설 명절을 앞둔 지난 1월이었습니다. 제주 서귀포시에서 발생한 일인데요. 한 30대 남성이 농협 직원이다라고 하면서 80대 할아버지가 살고 있는 집을 방문을 해서 지금 조합원 실태 조사를 하는 중입니다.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.
네.
그러면서 예금과 출자액 총액이 1억 원 이상이 되면 설 명절 선물을 준다라고 하면서 사과, 배, 쌀 중에 하나를 줄 건데 어떤 걸 받으실 거냐라고 물어봤다는 거예요.
그러니까 농협 통장에 1억이 있거나 아니면 농협 뭐 주식이나 뭐 이래서 그게 한 1억 원 이상이면은 쌀과 선물을 준다.
그렇죠. 이제 농협이 농업협동조합이잖아요. 그러니까 조합원으로서 뭐 출자금이라든가 이런 게 있는 일정한 어떤 돈이 있는 사람한테 감사 선물을 준다라는 거예요.
예. 어허.
근데 이제 거래 실적이 있어야지 줄 수 있다라고 하면서 1년 동안의 거래 내역을 확인해 주겠다라고 하면서 이 할아버지한테 카드를 받아갔다고 합니다. 농협 직원이 찾아와서 이런 말을 하니까 할아버지가 의심 없이 카드를 내주고 비밀번호까지 알려줬다고 합니다.
할아버지 제가 해드릴게요. 이거 비밀번호 뭐예요? 그거 뭐 그냥 뭐 선물 준다니까. 그런데 직접 거래 내역까지 확인해 준다고 했던 이 친절한 농협 직원이요. 쌀을 들고 돌아옵니까?
그럴 리가 없지 않습니까? 농협 직원이 일일이 집까지 찾아와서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러면서 카드 받아가고 그럴 가능성은 매우 낮잖아요.
비밀번호까지 알아가서.
결국 그 직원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이제 피해 노인이 이상해가지고 주거래 농협에 전화를 해서 이제 물어본 거예요. 아니, 나한테 선물 준다고 카드 받아갔는데 왜 안 돌려주냐 라고 물어봤더니 전화 보던 직원이 아, 이거 사기다 라고 바로 이제 인지를 했습니다.
예. 물어봤더니
그래서 알고 보니까 그 애초에 농협 직원이라고 할아버지를 찾아갔던 그 사람은 당연히 사칭이었습니다. 농협 직원조차 아니었습니다.
아니었고, 예.
그래서 그리고 할아버지한테 친절하게 했던 것도 카드를 받아내서 돈을 빼내기 위한 거였었는데 결국 진짜 농협 직원이 그런 사실을 다 말씀을 드리면서 이 80대 노인하고 파출소로 가서 신고를 했습니다.
자, 그래서 그렇게 돈 뜯어간, 그러니까 카드 가져간 30대 남성 어떻게 했어요? 그 뒤에.
이걸 생활비로 썼다고 합니다.
응?
예, 생활비로 썼는데 이 농협 직원을 사칭한 남성이 범행 당일 현금 인출기에서 70만 원을 인출했고요. 그리고 자신의 계좌로도 70만 원을 이체했습니다. 그러니까 총 140만 원을 가로챈 것이죠.
그나마 이 140만 원이라는, 물론 이제 크다면 큰 금액이겠지만 예상보다는 피해 금액이 크지 않았던 이유는
이체 한도가 적었다고요?
그렇습니다. 이 피해 노인이 장기간 이 통장을 쓰지 않았기 때문에 일일 이체 한도가 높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그렇습니다.
그나마 다행이네.
그래서 사실 뭐 범행은 괘씸하지만 피해 금액이 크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불구속 수사도 받을 수 있었는데 이 범인은 남성에게 소환을 통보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무섭다는 이유로 계속 미뤘거든요.
예. 아,
결국에 범행 2달 만에 제주도에 있는 한 호텔에서 체포가 됐습니다.
무섭다 그러면서 계속 소환해도 안 나왔답니다. 그러게 왜 그런 행동을 했습니까?